어, 오늘 이십 주일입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제이십 주일 오십삼 문 오늘 하나만 어, 있는데요. 어, 이제 우리 사도신경 내용을 계속 우리가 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그 성령을 믿사오며 라고 할 때에 성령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오늘 이 말씀을 같이 확인하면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가 첫 번째로 조금 잘 알아야 될 부분들이 좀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성령이라고 했을 때 자꾸 어떤 그 초자연적인 거, 어, 이런 것들을 연상을 하고 굉장히 초자연, 뭐 초능력, 뭐 이런 거, 초인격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성령은 인격을 가지신 분입니다. 성령의 인격성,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뭐 다른 뭐 성령이 뭐 제, 제삼의 하나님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예요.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성령은 깊은 것 곧 하나님의 이 것을 통달하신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신다. 그 말은 성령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 오늘 이제 그 성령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로 얘기를 하면서 그 성령이 하시는 부분들을 이제 그 세 번째 문장부터 이제 나와 있죠. 성령은 어떤 분이시냐? 성부와 성자와 함께 참되시며 영원히 공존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그 창세기 일 장 일 절 성경의 제일 첫 번째 절 아닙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그러니까 성령, 성자, 성부 이 삼위일체 하나님, 처음부터 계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아까 골로새서에도 나왔지만 우리 히브리서에서도 말씀하지만 아들 예수님도 처음부터 계셨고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라고 그랬어요. 성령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함께 참되시면서 영원히 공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기 그 사도행전 오 장 여기 나와 있는데 사도행전 오 장 우리 잘 알죠. 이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하나님을 속인 게 나오는데 여기 이렇게 나오잖아요. 삼 절에 성령을 속였다. 그리고 사 절에는 사람에게 거짓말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 거짓말했다. 성령과 하나님이 같은 지금 분이잖아요. 그리고 성령께서 또한 나에게 오심으로 이랬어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뭘 하시냐 하니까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주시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은덕에 우리를 참여하게 하시는 게 바로 성령의 일이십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또 오해하는 부분이 뭐냐 하면은 이 성령에 대한 좀 오해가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성령께서 하신 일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와 그 그리스도께서 하신 은덕, 우리에게 베푸신 은덕들 있잖아요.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죄사함의 능력, 또 부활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활을 약속하시고, 또 우리가 옛사람이 아니라 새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게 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사역, 중보자 사역 아닙니까? 또 선지자의 사역이고 왕으로서 우리를 모든 걸 다스리시는 그거에 우리가 참여하게 하시는 게 성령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게 지금 예수님 실제로 어디 계세요? 하늘에 계시잖아요. 근데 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왜? 같은 하나님이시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니까. 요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시는 사역이 바로 성령의 사역이에요. 그러니까 뭐 계속 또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예수님과 우리 성도, 구원받은 자와 신비하게 연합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사역이냐? 성령의 사역. 그리고 성도와 성도 간에 연합이 되는 것도 성령의 사역이에요. 그러니까 영이 성 같은 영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교제가 되고 소통이 되는 거죠. 같은 영이니까. 그렇죠? 이게 성령의 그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오해하는 부분들이 그리스도께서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서 보내신 성령을 했어요. 아버지께서, 성부 아버지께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을 보내십니다. 그 말은 철저하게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그리스도 중심적이 돼야 올바르게 이 성령의 비밀을 우리가 누리고 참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성령, 성령, 성령 강조하는데 그리스도보다 성, 이거, 이게 지금 굉장히 오해에 많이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게 신비, 극단적 신비주의로 흐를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어디 중심적이 돼야 됩니까? 그리스도 중심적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중심적이 되는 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올바르게 누리는 거예요. 그 말은 그리스도가 우월하다, 성부보다, 뭐 성령보다 그 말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아까? 화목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 죄사함 받는 길이 하나님이에요. 아, 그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없는 완전한 죄인이잖아요. 철저하게 죄인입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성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시는 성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중심적이 될 때 올바른 성령의 역사는 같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그리스도를 닮아서 그리스도를 따라 살면은, 그걸 우리가 그렇게 마음에 소원하고 기도하게 되면 당연히 성령 충만 주시죠. 그런데 자꾸 성령 성령 강조하는데 그리스도보다는 자꾸 뭘 내세우는 쪽으로 가요? 내가 성령 받았다. 그래서 나는 병을 치유할 능력 가지고 있다. 내게로 오라. 그게 이거 우리 이걸 알면, 이런 교리를 우리가 잘 정리되어 있으면 이게 분별이 되잖아요. 아, 저 그리스도 중심적이지 않은 어떤 경험에서 나온 어떤 이 야리꾸리한 <laughs> 미혹의 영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철저하게 오히려 성령 충만할수록 어떻게 되어집니까? 더 젠틀해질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나가잖아요. 하나님이 이상한 분이 아니잖아요. 인격, 하나님의 인격이시기 때문에 우리도 인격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좀 정리를 해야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 이렇게 나왔죠. 성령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참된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참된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참여케 하시니까. 그러면 참된 믿음이냐, 믿음이 뭐냐라고 하니까 우리 그 믿음의 삼 요소 지난번에 나눴죠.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 지식이에요, 지식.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생기려고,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생기려고 하면은 첫 번째로 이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알고, 읽고. 아니, 그리스도에 대해서 모르는데 어찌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까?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죠. 그러면은 알고 그 다음에 뭡니까? 동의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구나. 나의 구세주시구나. 나의 주시구나. 지적 승인입니다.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신뢰. 신뢰하고 붙드는 거. 그게 이제 믿음인데, 그래서 참된 믿음이라고 했을 때는 이 하나님이 계시하신 이 말씀, 우리에게 말씀으로 말씀하신 성경 육십육 권 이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구나, 진리구나, 이거를 여기는 확실한 지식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아, 성경 육십육 권이 백 퍼센트 하는 말씀이다. 이거고요. 그러면서 참된 믿음 두 번째는 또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이 말씀을 통해서 일으키시는 신뢰죠. 그리스도를 향한 신뢰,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이끄신다는 그 신뢰를 말씀을 통해 주시죠. 말씀을 읽을 때 어떻게 해요? 성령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에 확실하게 붙어있게 만드는 일도 바로 성령께서 주시는 참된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 보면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성령께서 이렇게 참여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나를 위로하신다 그랬어요. 나를 위로하신다. 오늘 이제 그 요한복음 십사 장도 그렇고 십오 장도 그렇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이 부분이 이 성령장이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을 좀 잘 읽어보시면서 어, 이렇게 잘 묵상하고 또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아, 성령이 어떤 분이시냐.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주신 성령. 그러면서 보혜사 성령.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게 바로 성령입니다. 우리 그리스도께 간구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 나를 올바르게 인도해 주옵소서. 나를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내가 망하는 길, 헛된 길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달라고 하면은 예수, 예수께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아버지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거죠. 이게 우리가 어, 해야 할 신앙 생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알아야 될 것이 삼위일체 하나님, 이 삼위일체 하나님, 특히 이 성령은 뭐 종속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을 오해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성부, 성자, 성령, 이 위격으로는 제삼 위지만 성령이 같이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한 분이다. 이게 우리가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신비죠. 이게 믿어지고요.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이 성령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올바르게 누리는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올바르게 누리면 성령께서 계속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 중심으로 될 때. 또 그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것도 성령 하나님이고, 눈에 안 보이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이 성경대로 또 인격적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나중에 우리가 또 기회가 되면 어떤 시간표가 되었을 때 그 신앙 감정론이라고 있습니다. 신앙 감정론. 조나단 에드워즈가 이렇게 쓰셨는데 그 말 그대로 감정, 감정론이에요. 그러면서 성령의 역사 분별 이런 거 있거든요. 어, 거기 보면 되게 재밌는 거 많습니다. 그 당시에도 이 몸이 막 떨리는 게 성령의 역사입니까? <laughs> 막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책이 있는데 어, 그런 책도 어, 같이 우리가 스터디하면은 굉장히 좋은 부분이 많고, 특별히 이 말세 때에 이 영을 분별해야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진짜 눈 뜨고 코 베어가는 어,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거짓 선지자 분별하는 것도 예수님 다 알려주셨죠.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이런 부분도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이단들의 특징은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자꾸 다른 중심으로 가요. 뭐 사람 중심으로 간다든지, 뭐 말은 되게 성령 중심이다 그러는데 조금 우리가 분별해야 될 필요가 있죠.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중심으로 가는 거는 딱 한 가지죠. 예배, 말씀, 기도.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스도 중심이 되어지면. 그래서 오늘 성령에 대해서 나눴는데 어, 계속적으로 우리의 성령에 대한 부분이 이 교리문답에 어, 수, 뭐 거의 문답으로는 스무 개가 넘으니까요. 어, 이, 왜 실제로 우리가 그리스도에 참여케 하시는 게 성령의 역사와 은혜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이제 이 성령에 대한 부분 나누면서 어, 특히 이제 요한일서에도 보면은 그 기름 부음 나오면서 그 기름 부음이 우리를 가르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또 그 승천을 바라보면서 또 거기에 연합하면서 사는 우리 라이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